네, 종합적인, 음, 자리, 그리고, 어, 가장 궁금해하시는 리포트, 리서치 분석 해보실까요? 예, 지금, 음, 어, 거래량이 이제 주식, 음, 상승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예, 이 부분에 있어서, 음, 새로운 소식, 예, 괄목할 만한 소식. 지금 이제 셀트리온이요. 어, 음, 지금 이제 설왕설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이 주가의 선행 지표가 될 것인가. 예, 통상적으로 거래량이 터지면 주가는 간다. 이렇게 이제 일반적인, 음, 알려진 그런 이론이죠. 어, 그래서 항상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을 사면 오를 확률이 아주 아주 많다. 지금요, 예, 예, 거래량이 지금 이제 삼성전자는 두말할 것도 없죠. 이제 항상 부동의 일인데, 예, 지금 셀트리온이 이제 삼성전자, 아, 다날, 엔씨소프트, 카카오게임즈, 위메이드, 예, 이어서 셀트리온이 지금, 아, 지금, 예, 중간, 그러니까, 어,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지금 이렇게 지금 가, 터지고 있어요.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음, 과연, 어, 올라갈 것인가. 이제 셀트리온을 뒤로 하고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제 코덱스 레버리지, 예, 크래프톤, 코덱스 이백 선물, 뭐 비덴트 등등이 있어요. 어, 이 부분에서 상당히 이제 우위적 입증을, 어, 입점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한해서, 어, 어떻게 갈 것인가? 아, 이런 리서치 같이 알아보았고요. 더불어서 이제 휴마시스와 셀트리온이 이제 자가 진단 키트를 운영을 하죠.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어, 미국에서는 이제, 이제 추수감사절 곧 큰 행사죠. 연중 가장 중요한 우리나라의 추석과도 같은 이제 그런 행사를 앞두고서 수요가 급증할 것이다. 아, 이런 분석 지금, 음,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예, 십구 일 현지 시간 이제 미국, 음, 미국에서는 이제 추수감사절이 다가오면서, 어, 코로나십구 자가 신속 진단 키트 수요가 급증하게 될 것이라고 이제 보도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가족들에게 코로나를 옮기면 안 되겠죠. 예, 그럼에 있어서 가족을 만나기 전 자가 진단 키트를 통해 이제 코로나십구 감염 여부를 확인할 것이라는 게 이 근거의 촉발점이죠. 근거의 촉발점. 이 부분에 있어서 괄목해볼 만하다. 아, 지금 이제 다른 업체들도 있어요. 미국에 물론. 음, 에버트와 엘럼 등 이제 미국의 코로나십구 진단 키트를 납품하는 다수의 기업들이 있지만, 자가 진단 키트의 수요 증가에 비해 공급을 더욱 늘린다는 방침에 의해서 지금, 어, 셀트리온의, 에, 진단 키트, 예, 지금 주목을 받고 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왜냐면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지금 추수감사절이라는 큰 이벤트, 이벤트, 어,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이제 괄목할 만하다. 바이든 대통령이요, 어, 팔을 걷어붙이고 이제 자가진단 키트 확보에 이제 팔, 이제 적극 나서고 있다라는 그 부분에서 상당히 이제, 예, 주목할 만하다. 그리고 한국 진단 키트에 대해서, 어, 이제 굉장히 이제 우호적이에요. 미국에서. 어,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이제 높이 평가한다. 아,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셀트리온, 어, 진단키트 공급 계약 기대해 볼 만하다. 아, 요 부분 소식 같이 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휴마시스하고는 같이 개발하고 있죠. 셀트리온 이제, 예, 디아트러스트, 예, 그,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지금 공급은 셀트리온 유에스에이가 현지 유통을 하고 있는데, 예, 이 부분에 따라서 실제 유통은 셀트리온 유에스에이가 담당할 거고요. 어, 앞으로 수출 실적 기대해 볼만하다라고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이제 리, 그러니까 리서치 종합 뉴스 관련해서 새 소식 이제 알아본다면 이제 셀트리온이 이제 주가 바닥 쳤느냐? 아, 지금 이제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괄목할 만한 것이 이와 더불어서 맞물린 소식이죠. 이제 렉키로나가 이제 재조명되고 있다. 아, 재조명되고 있다. 어, 지금 이제 승인 권고 하루, 그러니까 승인 권고 나고 바로 그냥 이렇게 또, 어, 최종 허가까지 이런 것은 상당히 이제, 예, 관심을 받을 만하다. 아, 이런 소식들 이제 나오고 있고요. 더불어서 이제 삼성전자하고도 비교되는, 음, 비교되는 리서치. 예, 삼성전자, 전자에서 셀트리온, 음, 지금 이제 재미있는 이제 리포트 나오고 있어서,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상당히 이제 괄목할 만하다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그렇게 비유가 되는 면모에 있어서 상당히 이제 그 치료 효과, 아, 치료 효과, 고위험군 환자, 그러니까, 어, 렉키로나를 투여했을 때 고위험군 환자군은 중증 환자 발생률이 위안군 대비 약 칠십이 퍼센트 감소한다. 아, 이 부분에 있어서, 어, 굉장히 높이 예, 평가를 한다라고 지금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음, 그, 뭐, 재미있는 소식이기는 하지만, 아, 이 부분에 있어서 한 가지 또 짚고 넘어가야 될 것들이 있죠. 이제 저희가 이제 항상, 음, 설왕, 설레 했었던 부분이기도 하고요.
어, 셀트리온은 지금 소액주주들의 <laughs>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음, 의견 리서치 해보겠습니다. 지금 셀트리온 소액주주는 이제 주가가 아, 오, 육만 원일 때부터 이제 회사를 믿고 투자한 분들이 많, 많은데 이제 고점은 사십만 원까지 갔는데 굉장히 거의 지금 뭐, 막 반토막까지 났죠. 예. 그 부분에 있어서 어, <laughs> 항상 얘기 나왔던 부분인데 이제 자사주 매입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음, 에, 저렇게 얘기를 해요. 렉키로나 유럽 승인으로 이제 하나의 실마리가 해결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부분은 어, 저도 이제 뭐 일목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아, 제가 뭐 굳이 또 요구를 한다면 주주의 입장, 소액 주주의 입장에서라면 자사주도 매입해주고 유럽 승인도 기대하고 미국 승인까지 기대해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게 당연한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에, 저 부분을 또 얘기를 했는데요. 어, 뭐냐면 이제 셀트리온이 이제 실제 실적이 기대에 못 미쳤다. 아, 이 부분에 있어서 예, 지금 이제 리서치 자료 분석해 보겠는데요. 셀트리온이 이제, 예, 주가가 왜 부진했느냐에, 예, 지금 이제 언론, 언론 매체들의, 예, 말에 의하면 셀트리온이 실적에 기대에 못 미쳤다. 아, 이거는 잘못된 표현이죠. 기대에, 어, 기대에 못 미친 게 아니고, 어, 유럽이죠, 결국. 유럽 그 승인이 뒤로 약간 이제 뒤처진 거. 그건데, 이건 못 미쳤다? 조금 늦게 받는 그런 실적을, 음, 조금, 어, 미뤘, 그러니까, 어, 미룬 것이죠. 어, 미뤄졌다라는 게 맞는데, 이것은 셀트리온 시도, 시, 어, 실적이 기대에 못 미쳤다. 이건 아니에요. 실적이 조금 미루어졌다. 이것이 정확한 표현이죠. 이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렉키로나 정맥, 에, 주사가 이제, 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또 이제 렉키로나 정맥 주사가 투여 형, 주사 투여 형태이기 때문에 이제 경구용 치료제가 상용화되면 수익성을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많았던 것, 이렇, 많았던 것 같. 이 부분도 완전히 잘못된 부분이죠. 어, 지금. 자, 그러면 미국에서 왜 수조, 그러니까 일조가 넘는 큰 돈을 들여가지고, 어, 경구용도 사, 사면서 일조가 더, 더 넘는 돈을 투자해서, 어, 항체 치료제를 구입을 하고, 지금으로서 끝나는 게 아니고 내년까지 계속해서 구입하겠다. 이 부분은 어떻게 해명을 할, 이거는 굉장히 호도하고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분명히 그 부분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아, 이제 저희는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또 다른 의견, 그러니까 리서치 종합 자료를 분석을 하자면 이제 셀트리온, 이제 렉키로나 흡입 형태, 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 개발 중이죠. 예. 그런데 이렇게 또 표현을 하고 있어요. 경구용 치료제 못지않게 편의성이 높은 방법? 그거는 <laughs> 차원이 다르죠. 경구용하고 이 항체 치료제하고 어떻게 비유를 합니까? 아, 이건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흡입형 치료제가 개발된다면 경구용하고는 게임 자체가 안 되는 부분이죠. 이 부분, 음, 저희가 왜냐면 이런 부분들이 지금 언론 보도 등을 통해서 계속 나오고 있는데 굉장히 이제 잘못 전달이 되고 있죠. 어, 경구용 치료제처럼 경구용 치료제 못지않게 편의성이 높은 방법이다? 아, 렉키로나의 흡입형이? 그건 아니죠. 훨씬 그냥 경구용은 이제 그냥 음, 그 저 뒤로 밀려나게 되는 그런 결과가, 결과가 될 거, 될 거라는 걸 잘 아시지 않습니까? 예. 경구용과 아, 흡입형은 일단 효과와 아, 그리고 이제 렉키로나 같은 경우는 효율성, 안전성 모든 면에서 이제 우수한 어, 데이터를 입증을 받았죠. 어, 이 부분에 있어서 <laughs> 저는 참 이해, 이해가 가지 않는 지금 음, 보도 자료 등이 나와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짚고 넘어가기 위해서 제가 한 말씀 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 정확히 아시고 넘어가셔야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예. 그 부분에 있어서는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그리고 어, 한 가지 더 더불어서 어, 리서치 소식, 예, 자료 분석 드리자면 지금 나오는 음, 소식 등이 예, 지금 이제 유럽에서 이제 허가된 호재, 호재를 가지고 셀트리온이 예, 주가가 상승을 하는 데 있어서 널뛰기를 하면서 반등을 하고 있다. 예, 재밌는 소식이죠. 주가가 널뛰기 하면서 반등을 하고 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이제 어, 계속 말씀드렸듯이 그 공매도의 예, 충격파 물량으로 인해서 계속 널뛰기 하면서 굴, 그러니까 곡을, 굴곡을 만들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지금 이제 재밌게 표현을 했어요. 이제 유럽 허가가 이제 호재가 나, 호재로서 이제, 예, 셀트리온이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데 주가는 널뛰기, 널뛰기를 하면서 반등을 하고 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저도 부인하지는 않겠습니다. 널뛰기 하면서 굴 잡을 때 이게 단기 단타성 물량으로 인해서 이런 부분들이 생기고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결코 주주분들께서는 흔들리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